데이터가 세상을 움직이는 시대. 시대의 흐름을 읽고 미래를 준비하는 곳. 여기는 전북대학교 자연과학대학 통계학과입니다. 전북대학교 통계학과는 21세기 정보사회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통계 전문인을 양성합니다. 통계학의 전반적인 이해를 넓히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정보화 시대에 필요로 하는 창의적이고 전문적인 능력을 키워갑니다.
전북대학교 통계학과에서는 기초 통계 이론에서부터 최신 데이터 분석 기술까지 체계적인 교육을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분석 역량을 키우는 것은 물론 다양한 실습 과정을 통해 실제 문제 해결 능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정보화 사회에서 통계는 단순히 숫자를 다루는 학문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 학과의 커리큘럼은 이를 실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북대학교 통계학과는 권위를 갖춘 국내 최고의 교수진을 자랑합니다. 통계이론과 방법론, 응용 분야, 정보기술 분야까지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현대적인 통계 분석 도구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통계학과에서 공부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실질적인 커리큘럼입니다. 바이오 통계 같은 응용 과목을 배우면서 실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점이 좋았습니다. 참여했던 프로젝트에서는 실제 데이터를 활용해서 분석을 진행했는데 그 과정에서 데이터의 의미를 해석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업에서 데이터를 직접 분석해보고 이를 통해 실제 사례에 적용해보는 과정이 흥미로웠습니다. 팀 프로젝트를 통해 서로 협력하면서 데이터 분석의 즐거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통계학과는 매년 취업 설명회를 개최하여 졸업생과 재학생 간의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실질적인 취업 정보를 제공합니다. 통계 소프트웨어, 멀티미디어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을 기반으로 이론과 실습을 함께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교에서 지원하는 장학금 혜택은 물론 학과 자체적으로도 기금을 마련하여 매 학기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입학 전에는 통계학이 어렵게만 느껴졌는데 교수님과 선배님들이 친절히 도와주셔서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통계학과에서는 다양한 장학금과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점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모든 산업에서 데이터가 핵심 자원으로 떠오르잖아요. 졸업 후에는 금융, IT, 연구소 그리고 공공기관이랑 대기업 등 다양하게 진출할 수 있으니 데이터로 세상을 해석하는 일에 흥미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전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졸업생들은 공공기관과 금융기관, 기업의 기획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학과 재학 중에 자격증을 취득하면 전문적인 분야에 빠르게 진출할 수 있고 대학원으로 진학하여 학문적으로 높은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데이터로 설계하는 미래, 통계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 전북대학교 통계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설계하세요. 전북대학교 자연과학대학 통계학과.